끌려간 공녀에서 대륙의 주인이 되기까지 조국을 짓밟은 기황후의 충격적 실체. 짐승처럼 밧줄에 묶여 낯선 땅으로 끌려간 고려의 소녀. 성노예나 다름없는 공녀였던 그녀가 불과 몇 년 뒤 세계 최강대국 원나라 황제보다 더 높은 곳에 서게 됩니다. 드라마보다 더 비현실적인 이야기. 하지만 이것은 미화된 로맨스가 아닌 피로 얼룩진 잔혹한 역사입니다. 고려 여인 기씨는 단순히 운이 좋아 황후가 된 게 아닙니다. 그녀는 살아남기 위해 독을 품었습니다. 황제의 총애를 무기로 정적들을 무참히 숙청했고 마침내 제일황후까지 몰아내며 황후의 자리를 쟁취했죠. 고려의 핏줄이 중국 대륙을 호령하는 전무후무한 사건, 그녀는 실질적인 원나라의 통치자였습니다. 하지만 권력의 맛은 달콤하고도 비릿했습니다. 황후가 된 그녀는 조국 고려의 구원자가 아닌 포식자가 되기를 택합니다. 고려에 있는 그녀의 오빠 기철은 왕조차 무시하며 온갖 만행을 저질렀고 공민왕이 이를 처단하자 기황후는 분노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모국을 징벌하겠다며 고려로 일만 명의 군대를 파견해 조국의 심장에 칼을 겨누는 패륜을 저지릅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그녀가 보낸 군대는 고려군에게 처참히 박살났고 곧이어 원나라마저 멸망하며 그녀는 역사 속으로 도망치듯 사라졌습니다. 가장 밑바닥에서 대륙의 정상까지 올랐지만 끝내 조국을 버리고 권력의 화신이 되었던 여인. 그녀의 삶은 위대한 승리였을까요? 아니면 비극적 타락이었을까요?